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옛다 솔.
진짜 소리 갖고 왔네.
옛날 옛날 궁금하지. 하이 신세계.
안녕하십니까, 쉰세계점방 머도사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얼초도사입니다.
아, 예, 참 오늘은 또 좀 스케일이 좀 커요.
어, 예, 예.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담배, 남자분들을 위한 담배 이 탄. 오늘은 복가가 없습니다. 백 퍼센트 오리지널 저희 제품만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케이스, 이 케이스는 솔직히 못 보신 분들도 계실지도 몰라요.
그렇죠.
근데 저는 어렸을 때 봤습니다, 이거를. 근데 이거 지금 보기가 굉장히 귀합니다. 그래서 이 구조며 옛날에 전시를 어떻게 하고 팔았나. 특히 칠십 년대에는 양, 양담배가, 외국 담배가 합법적으로 팔지를 못했습니다.
몰래 몰래.
그래서 이런 담배 케이스 뒤에 비밀 공간에다 놓고 몰래 몰래 파, 팔았는데, 몰래 몰래 파는 그 모습이 어땠는지 모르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가까이서 한번 보시죠. 자, 윗면부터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윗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윗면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 아까 담배 같은 것도 올려놨었죠. 자, 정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담배 다 보이죠? 자, 측면은 보시면, 예, 이렇게 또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유리로 되어 있고, 자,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여다지, 그죠? 여다지가 미다지죠. 미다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이제, 이제 월추 사장님 모셔서 요 뒤에 뜯어서 한번 볼게요. 자, 앞에서 먼저 한번 볼까요? 담배가 뭐뭐 있나? 자, 아리랑, 저, 저번엔 복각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다 오리지널 제품입니다. 아, 조명 때문에 막 빛이 반사되네요. 자, 여기 뭐 팔십팔부터 솔, 라일락. 자, 그리고 밑에 좀 나중에 나온 건데 컴팩트, 디스, 디스, 뭐 진, 겟, 시나브로, 이프, 그리고 여-, 뭐 시마부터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심플, 타임, 에세, 에세도 옛날, 옛날 모델이죠. 에세 옛날 모델. 그리고 오마샤리프, 이것도 연도수별로 좀 차이가 있어요. 먼저 나온 거랑 나중에 나온 거랑. 자, 이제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뒷면을 저희가 돌려놨어요. 조명 때문에. 자, 일단은 얼추 사장님 문 한번 열어주시죠. 뒷면에.
예.
네, 이렇게 열면은 양담배가 있고, 요 밑에 또 이렇게 수, 수납 공간 같이 손잡이 달린 수납 공간 따로 있습니다.
이야, 양담배가 보입니다.
뭐 없죠. 여기 돈, 돈 넣어놓고 그랬는데 여기다가.
예, 또 비싼 담배 숨겨놨겠죠.
예, 담배 숨겨놓고.
자, 반대로 열겠습니다.
자, 네.
아이고. 자, 반대로.
자, 반대도 한번 열어주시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보면 좀 안 보이죠, 잘. 그래서 문자를 한번 띄워볼게요.
네.
자, 양담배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금은, 지금은 이게 굉장히 비싼 담배들입니다.
조인트 담배 참 많이 피웠습니다.
구할 수가 없어서. 자, 한번 보시고요. 오늘은 이게 주가 아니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거고, 위에는 이제 국산 담배인데, 어, 양담배가 섞여 있네요.
섞여 있네요. 칸이 없어서.
필립 모리스, 뭐 라이트, 마일드 세븐, 또 한마음까지 다 있네요.
자,
자, 예, 글로리는 뭐 나중에, 예, 저희, 저희 뭐 국산 담배니까 하면서 보여드리죠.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앞쪽에가 한국 담배가 있었잖아요. 한국 담배를 꺼내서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조가 이게 밖에서 이렇게 삼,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 거 좀 한번 빼주세요. 이 층 거. 네. 네, 빼는 게 굉장히 어려워, 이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진열만 해놓고 담배는 다른 데서 빼갖고 주는 거였죠.
그렇죠.
네.
도로에서, 도로에서 꺼냈겠죠.
네. 아우, 그냥 굉장히, 예. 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 빼주세요.
야, 이게 쉽지 않네요.
네. 그게 아니고 아까는 잘 빼, 잘 뺐는데, 이게 지금 그, 그렇게 빼면 안 돼. 같이 빼야 돼요. 같이, 같은, 네. 그렇죠. 네, 다, 결국은 다 쏟, 쏟아놨습니다. 이걸 흔히 말해서 유튜브 각이라고 하더라고요. 사고 치면은 유튜브 각이래요. 잘했습니다. 예. 뭐 일부러 그렇게 한 건 아닌데, 예, 잘했어요. 이렇게 당겨서, 그렇죠. 이렇게 엎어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자, 하나씩 뺄게요, 제가. 제가 이렇게 뺄게요.
네.
자,
자, 여기다 올려놓으시죠. 이제 차례차례 하나씩 위에다 올려놓으세요. 예. 이렇게 올려놔 주시면 제가 위에서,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전부 다 오리지널 제품입니다.
네, 지금
장미, 선, 태양이죠. 한산도, 거북선, 네, 거북선, 백자.
손으로 만져주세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거죠. 저번엔 백자하고 청자는 오리지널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오늘은 전부 다 오리지널 제품입니다. 복각이 아니에요. 만든 게 아니라 실제로 뜯으면 담배가 다 들어있는. 자, 도라지, Blue Moon Flower라고 돼 있는데 도라지입니다.
네, 각으로 됐고, 이렇게 있고,
네, 도라지. 자, 이것도 도라지 연. 네. 그리고 이 굉장히 오래된 담배예요. 아리랑. 이거 저, 저번에 저희가 설명드렸었죠? 근데 이 아리랑이 들어있는 제, 원래 제품입니다.
라인, 긴 담배.
라일락. 긴 담배 라일락.
아, 드디어, 음,
자, 드디어 아까 우리 인트로에 보여드렸던 솔, 에따솔인데 솔이 종류가 또 세 개가 있죠.
에따솔.
백솔, 빨간 레드솔, 파란 블루솔, 청솔이라고 그러죠. 청솔, 홍솔, 백솔. 다, 예.
국민담배, 국민담배 나왔네요.
자, 그리고 이제 팔십팔 년도에 나왔던 올림픽 기념 팔십팔,
팔십칠 년에 나왔습니다.
팔십팔, 뭐 팔십팔이 팔십칠 년에 나왔다고요?
네, 미리 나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디럭스가 나왔고요.
네, 디럭스 마일드.
좀 더
야, 이거 디럭스 마일드 저 어렸을 때 많이 폈었는데.
골드가 있습니다. 아, 이거 케이스를 제가 뺄게요.
아, 괜찮아요. 그냥, 그냥, 그냥 올려놔 주세요. 예.
네. 자, 또 있습니다. 팔십팔 맨솔이 나왔네요.
팔십팔 골드. 네, 맨솔.
야,
이건 좀 나중에 나온 거죠, 맨솔은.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한 국산 글로리 각과 글로리 그냥 종이로 된 거.
네, 글로리. 네. 음, 깍으로 된 거, 종이로 된 거.
네, 그 다음에 이제 인지를 한마음.
깍으로 된 거, 종이로 된 거.
자, 한마음.
네, 한마음.
많죠?
나는, 나는 갯바위. 그 한마음 아니고요. 담배 한마음입니다.
자, 디스 나왔네요.
디스.
그 다음에,
어쨌든 일단 밑에 거 꺼내기 전에
네. 이제, 아니, 국산 담배만 먼저 딱 보여드릴게요.
네, 국산 담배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게투.
네, 개투.
자, 제스트라고 최초로 옆에 박스 슬라이드로 나온 제스트입니다.
네네네. 네, 제스트.
그 다음에 이거는 중소기업에서 만든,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자, 쑥, 예, 중소기업에서 만들었습니다.
중소기업에서 만들었어요?
국산 담배입니다.
이 뭡니까?
블루, 이게 쑥향이 됐고요. 이건 또 약간 핑크도 이거 분명히 제가 폈습니다. 예전에.
아, 근데 저는 이거, 이걸 본 적이 없는데.
아, 저는 많이 봤습니다. 자,
아니, 얼마나 꼴초면 이런 걸까지.
자, 이것도 국산 클라우드.
클라우드는, 네, 지금도 나오고 있지 않나요?
자, 레이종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레종하고.
근데 이게 예전, 예전, 자, 여기까지.
어, 레종도, 네, 제가 예전에 또 한동안 집에다가 박스로 싸놓고,
좀 뒤에 게 또 많이 있네요.
네, 뒤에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 층 거도 빼야 되는데, 자, 여기 일단은 이 층 거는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여기 다 뭐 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일단 빼겠습니다.
예, 일 층 거를 또 빼고 다시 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에 아까 보여드렸고요. 일 층 겁니다. 일 층 거. 국산담배. 자, 오마 샤리프.
자, 파란 거 있고요.
자, 종류별로 있어요. 이게 나온 연도에 따라 좀 틀린 거예요. 에세, 타임, 심플,
타임. 리치 기억하십니까? 리치?
리치 부자.
네.
네.
국산 담배입니다.
네, 시마, 시마 잠깐 나왔었죠, 잠깐.
시마도 그렇고요. 네.
자,
자, 이프의 원 버전, 투 버전.
이프, 그렇죠. 이프 원래 버전, 나중에 버전. 시나브로, 시나브로 뜻이 뭔지 알아요?
뭐 그거잖아요. 우수수 우리말이잖아요.
순 우리말인데 무슨 뜻인지 모르죠?
이게 시나브로 지나간다니까 어, 어느 어느새 맞습니다.
나도 모르게 어느새, 네. 게투, 디스, 디스, 예, 디스.
아까 보여드렸던 진, 디스,
원래 원 디스가 요, 요 디스예요.
그렇죠.
네.
맨 왼쪽에 컴팩트.
예. 자, 그리고 얘는 컴팩트예요. 컴팩트.
기억하세요. 이거 오백 원짜리 담배입니다. 다섯 개, 열 개 들어가 있는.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이렇게 그때 당-, 다른 담배가 얼마였죠?
그때 다른 담배가 천오백 원이었죠?
네, 그때 싼 담배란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기억 못 하나 봐요.
네.
자, 이렇게 일 층 거 보여드렸어요. 자, 보여드린 김에 양담배까지 다 보여드립니다. 자, 양담배입니다. 양담배니까 또 외국 담배니까 빨리빨리 갈게요, 이거는요. 자, 자, 초창기 버지니아 슬림입니다.
우리 담배계
네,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담배죠.
피에스,
자, 피네스. 그리고 명품이죠. 까르티에. 네.
입생로랑, 또 가나다란 거,
입생로랑, 벤테이지. 예, 그리고 캐스터라고 보이시죠? 캐스터. 예, 캐스터. 자, 켄트. 자, 그리고 담배 중에 가장 비싼 담배 여기, 여기 있습니다. 살렘. 이 살렘이, 어, 지금은, 예, 지금은 구할 수가 없대요.
저 민트, 콘도, 그 옆에 거가 더 귀합니다.
자, 어떤 게 더 귀해요?
여기도 귀하죠?
아, 그거요? 그러니까 그거 귀하다고 얘기한 거고요. 캐빈. 그리고 말보로는 뭐 지금도 나오지만 이게 초창기에 나왔던 말보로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일본 담배들 여기 있죠. 네, 마일드 세븐, 라크, 필립 모리스, 포인트.
와일드셀라, 필립 모리스.
포인트 또 버전이 또 달라 이렇게.
아, 포인트가 C가, 최초의 C가형입니다.
아, 그래요.
네.
자, 이거는 영국 담배죠. 던힐. 던힐.
몇 개 또 빠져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아직 뭐 오리지널을 못 갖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어쨌든 이렇게 뒤에 놓고 이런 담배를 팔았었습니다. 자, 양담배 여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 다 보여드렸습니다. 저희가 가진 거, 어, 담배, 물론 또 숨겨져 있는 것도 있지만 저희가, 네, 저희가 일단은 이 안에, 이 케이스 안에 담겨 있는 건 다 보여드렸습니다.
빠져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을 좀 이제 알아볼 건데, 궁금한 게 담배 가격이 어차피 천차만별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귀한 거는 비쌀 것이고 또 흔한 거는 쌀 것 아닙니까?
그럼요. 뭐 저희가 여지껏 했던 콘텐츠들이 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우리, 우리는 뭐 시대가 좀 늦다고 싸고 시대가 빠르다고 비싸진 않습니다.
희소 가치를 따져.
희소 가치가 이제 얼마큼 많이 있냐 그런 차이인데, 일단 그러면 궁금한 게 담배부터 이제 여쭤볼게요.
그렇죠.
어, 그래도 뭐 대한민국 남성들이라면 다 아는 담배들, 예를 들어서 뭐 솔이라든지 뭐 이런 거, 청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거북선 뭐 이런 거, 이런 거 가격을 잠깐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뭐 상태에 따라서 다 똑같고요.
네.
그냥 뭐, 아, 아니.
상태에 따라 다 다른 게 똑같습니까?
상태에 따라서 늘 말했던 것처럼 상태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있다는 건 똑같고요.
<laughs> 네. 네, 네.
그다음에 보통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입니다.
네, 삼만 원, 육만 원.
네.
그러면 너무 막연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솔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솔도 이제 흰 솔이 있고 빨간 솔이 있고 파란 솔이 있어요.
근데 귀한 정도를 따지는데요.
네네.
뭐 솔이 말 그대로 사만 원, 흰솔 사만 원, 청솔 뭐 한 사만 오천 원, 그다음에 네, 비슷합니다.
네. 네, 아, 뭐 비슷하군요. 네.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인데 상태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어, 국산 담배 중에 그래도 좀 비싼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희소 가치가 있는 게 이제 잠깐 나도 오백 원짜리 담배 컴팩트라는 게 있어요.
예.
열, 열, 열 개 피가 들어있는.
네네네네. 네네네.
그거 좀 비쌉니다.
네. 비싸요?
그거는 그냥 기본 한 육만 원 정도 합니다.
아, 그 정도예요.
아.
예.
근데 이게 사실 쌌잖아요. 이게 열 개 피밖에 안 들어서.
맞아요. 네.
근데, 어, 저하고 똑같이 생긴 누군가가 이걸 많이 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그랬군요. 그 누군가 아무도 모르죠, 여기서는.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어쨌든, 예. 그러면 컴팩트 같은 경우에다가 육만 원 정도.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산도나 거북선 이런 건 어떻게 됩니까?
네. 거의 이제 최하 팔만 원에서 한 십이만 원 사이입니다.
아, 팔만 원에서 십이만 원 사이.
네.
또 한산도하고 또 거북선은 또 우리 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또 명예도 있기 때문에 같은 도 나왔지만 명예가 있기 때문에 또 비싼 거 아닌가.
네. 같은 연도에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또 희소 가치도 있고.
거북선이 좀 맞습니다.
아리랑은 어떻게 됩니까?
아리랑은 더 오래됐죠. 조금 더 비쌉니다. 한 삼만 원 정도 위겠습니다.
아, 좀, 아, 그 정도.
네.
자, 알겠습니다.
또 가장 오래된 펜담배고.
그러면 일단 담배는 천차만별이니까 이 얼추 사장님께서는 어쨌든 간에 정확한 가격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정도 가격이 될 것이다. 그죠?
네.
구입한 가격도 있고 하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네, 네.
자, 그럼 양담배 중에서 양담배는 또 제가 알기로 더 비싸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떻게 양담배 보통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돼 있습니까?
아니, 뭐 버지니아 슬림 같은 경우 무조건 십사만 원 이상입니다.
네네. 아, 버지니아 슬림이?
예, 그렇죠. 버지니아 슬림도 한 서너 가지가 버전이 좀 있죠. 예, 그 다음에 뭐 셀렘 같은 우리나라 최초의, 그러니까 양담배 중에 최초의 그 이제 민트죠.
어, 예, 예.
우리 시원한 담배가 나던 셀렘 이런 그 담배가 원 버전이 뭐 거의 또 한 십오만 원 이상 수준이고요.
네네. 네네.
음, 그다음에 이제 그거는 그렇죠.
음, 담배 한 갑에.
그 케이스 자체가 없습니다.
음. 그러면은 어떻게 한번 뜯어볼까요?
못 듣고 너랑 나랑 뭐, 뭐 밖으로 한번 나가시던가요?
<laughs> 네, 그,
<laughs> 자, 그렇고 그다음에 중요한 건 이, 이 케이스.
네, 이 케이스는, 어,
이 케이스도 굉장히 좀 귀합니다. 이게 박달나무라 그러죠. 그때 당시에 지금 이제 아마 내지는 소나무인 것 같기는 박달나무 같아요.
아, 박달나무입니까? 이게 저번에 말했던 우리 껌 할 때 했던 그 가문비나무 아닙니까?
아유, 가문비 나무는 우리나라 종이 맞나요? 근데 아, 근데 이게 그냥 한 사십만 원, 최 사십만 원 이상일 겁니다.
아, 예, 알, 알겠습니다. 사오십만 원 이상.
예, 그리고 나중에 이게 이제 그 양철로 바뀌었죠. 함석으로.
어, 함석으로.
네, 그 담배라고 이렇게 크게, 예, 빨간 글씨 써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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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습니다.
야, 그러면 사오십만 원 생각보다 그래도 많이 비싼 건 아니네요.
그렇죠. 예.
왜냐면 이건 구하기도 힘든데 지금 보기도 쉽지 않고.
아, 제가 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이쪽을 제가 복원을 해놨어요.
네.
아, 보이, 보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아, 예, 예, 사, 네, 네.
아, 네. 아, 그러네. 판이 좀 달라요. 얇아, 좀 얇아.
그래서 이게 한쪽이 떨어져서 제가 워낙 세월이 오래돼서, 그리고 뭐 이렇게 보니까 전화번호가 이- 뭐 이국 삼국이래요.
아, 맞아요.
예.
여기 지금 막 옆에 막 붙어 있는 게 많습니다.
익산, 뭐, 익산 뭐 나오고 그러잖아요.
예, 맞아요. 전라도 거네요. 전북 대리점 막 써 있는 거 보니까.
어, 네, 그런가 봐요. 네.
어쨌든 그래도 또 우리가 그때 일 탄을 하고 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원 제품을 좀 보여드리면서 얘기하고 싶었는데 못해서 오늘은 원 제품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댓글에 뭐 학용품을 좀 보고 싶다는 분이 계셔서 다음 컨텐츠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조만간에 빠른 시일 내에 저희가 또 학용품 준비를 해서 학용품을 한번 해, 해볼까 합니다.
음. 해볼까 합니다.
자, 약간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죠. 바이!
바이!
신세계!